오늘은요, 거제도 이틀째입니다.
시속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먼저 아침 점심으로 갈치구이랑 갈치조림을 먹으러 갑니다. 거기는 오빠가 찾아준대요.
현지인 맛집이래요.
현지 맛집이래요.
근데 어느 맛집이든 다 그렇게 광고해가지고.
<laughs>
근데 자가 빈대떡 양미리 있잖아, 양미리. 아주 멀었어.
보글보글하네.
좀 있어?
맛있겠다.
광주에 가면 우리 친구를 못 보네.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 친구 이탈리아 가면 오는데 그렇게
이런 sweet한 거 찍어줘. 이런 sweet한 거 좀 찍어줘.
아, 김동이라고 있어.
<laughs> 항상 sweet하잖아.
그분은 누구 닮으셨어요?
잘 살아있네.
잘 먹겠습니다.
연예인 닮았다는 연예인.
잘 먹겠습니다.
우리 영어 전화 왔더라고.
아, 진짜?
오는데 여기 오는데 전화 왔어.
아, 그랬어?
아, 김영삼 생각이 했잖아.
현지인 맛집인가 보네.
그렇구나.
학교도 얘기해.
현지인 맛집이냐고?
그리고 안 올 수도
응.
<laughs>
있으니까. 갈게.
조금 알아보긴 했지.
아, 진짜?
응, 현지인 맛집.
잘 됐네. 영도
아까 그 사고 가서 고기도 주고.
뭐 먹어?
기억이 없어?
봐야 알겠는데.
보면 알아.
음.
경도이가 영양초등학교 나왔지?
감사합니다.
1월? 아, 1월.
우정이하고 그지.
아, 아, 그렇구나.
가들하고 친하지, 이럴 수가. 누구랑 친한 된 거나? 경도이하고 니 잘 아나?
멸치 먹어?
응. 니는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그 아들.
칼슘을 먹어야 돼, 칼슘.
그 아들 나하고 같이 논 아들이나 우리 고등학생들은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얘기해줘.
먹자.
네. 맛있게 드세요.
학교 도서관만 댕겼잖아, 우리는.
저희는 이제 어디죠? 뭐였죠? 무슨 헬스장?
케이블카요.
<laughs> 아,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습니다.
1km 앞 서울장 터널 진입입니다.
눈부셔서 선글라스
터널 진출 270m 왼쪽 도로입니다.
끼셨습니다. 멋있죠? 응? <laughs>
부끄럽게 왜 그래?
스미마센.
피그. 돈돼지 브이브이. 꿀꿀. 꿀꿀. 잘 잤습니다. 카페에 왔어요.
욕으로 생각하겠는데.
<laughs> 그러네. 베이글도 있네. 소금빵 베이글 와플이네. 슈랑 오빠다.
시그니처가 6개나 있네.
그러네.
슈는 이거다.
어. 그게 되나? 디카페인?
되겠지? 슈 이거 먹고 오빠 어? 이것도 아이스크림.
뭐가 다른?
이건 소금.
아, 소금은 안 돼.
그래?
응.
그럼 내가 이거 먹어볼까?
응, 그래. 유자가 유명한가 봐요. 바람이 많이 부네.
그러게 괜찮나?
괜찮지. <laughs> 같이 우리 둘인데 이렇게 하는 게 참 웃기네.
이슈, 내가 튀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여기서 뛰면은 밑에 애들이 모래랑 다 맞는 거 아니야? 신발에 있는 거?
맞네, 맞네.
지금 무슨 정상 가는 길이었지?
아,
그걸 못 봤어.
모르겠어. 찾아보면 나오지 않아?
<laughs>
진짜 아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사람 많은 데는 그냥 싫어. 저 위에 사람 보여, 슈?
<laughs> 보여.
여기 가까운 데 얘랑 저기 뒤에도.
응, 응. 거기까지 갈 거예요?
가야지. 힘들어?
응, 괜찮아. 심박수가,
우와 하지 말고 가자. 자연스럽게 쉬지 말고.
심박수가 장난 아니야. 응. 오랜만에 이런 운동을 하는 거니까.
아, 사람 없고 좋다.
와, 좋다. 너무 좋은데, 오빠? 우리 세상이야. 아, 시원해.
와, 등에 바람 들어가니까 너무 시원해.
그러게. 시원하네.
진짜 한두 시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다. 저기 도는 곳에 살짝씩 올라간다.
아, 아.
보여? 아저씨들 춤추는 거 아니야 이거? 정수리 보여주는 거야? 정수리 자랑.
오빠는 완전 뒤통수인데? 아니, 뒤통수 아니고.
90도로 하라며.
와.
이게 색깔이 그때 이거밖에 없었어.
양산이 이쁘네. 와, 사람 봐.
사람
반대 바다랑은 좀 더 또 다르지?
아, 너무 이쁘다. 자연스러운.
<laughs> 그러네. 좋아.
여긴 안 왔어? 야, 진짜 드라마에 나올 것 같아, 여기.
저 뒤에 보면 군함이다. 지금
응?
스파이 스파이.
모나미?
어, 군함이.
아, 저 친구 반대인데?
뒤통수 찍네. 아, 그래서 저 경찰분이 신호 조작해주나 보다. 이 사람들 줄줄이 계속 들어올 수 있게.
근데 또 줄줄 갈 필요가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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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장난 아닌데, 이 사람. 아니, 이 용.
<laughs> 여기까지네.